새로운 출발. 칠십 세 할머니가 짐을 싼다. 딸이 걱정스럽게 본다. 엄마, 정말 가시는 거예요? 응. 새로운 출발하려고. 트렁크에 옷을 넣는다. 혼자 사는 법 배워야지. 엄마, 나이가 칠십이 뭐 어때? 아직 젊어. 씩씩하게 웃는다. 남편이 돌아가신 지 일 년. 딸네 집에 얹혀 살았다. 이제 독립한다. 엄마, 밥은 어떻게 하시려고? 배달시켜 먹지 뭐. 청소는 로봇 청소기 샀어. 짐을 다 싼다. 택시를 부른다. 딸이 운다. 엄마, 울지 마. 자주 올게. 새 오피스텔에 도착한다. 깨끗하다. 짐을 푼다. 냉장고를 연다. 텅 비었다. 일단 장부터 봐야겠네. 마트에 간다. 카트를 밀며 신난다. 오랜만이네. 음식을 사고 집으로 돌아온다. 요리를 시작한다. 서툴다. 라면을 끓인다. 짜다. 그래도 혼자 먹는 라면이 맛있다. 이것도 나쁘지 않네. 일주일 후 딸이 전화한다. 엄마, 괜찮으세요? 응, 너무 좋아. 정말요. 어제 옆집 할머니랑 친해졌어. 오늘 같이 수영 가기로 했어. 엄마가 수영을. 인생은 도전이야. 웃으며 끊는다. 수영복을 입는다. 거울을 본다. 아직 괜찮네. 옆집 할머니가 문을 두드린다. 언니, 가요. 가자. 둘이 웃으며 나간다. 새로운 출발. 칠십 세의 청춘이 시작됐다.